안녕하세요. 세계의 반응을 알려주는 월드통신입니다. 1977년 수출 100억 달러 달성 후 현재 세계 수출 순위 7위를 기록하고 있는 한국. 전국경제인연합회에서는 6년 후 일본을 제치고 세계 5위가 된다고 발표했는데요. 그 배경에는 전기차, 차세대 디스플레이, 반도체 등 많은 요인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다른 선진국들에 비해 코로나 대응이 우수한 이유라고도 합니다. IMF에 따르면 세계 20대 수출국의 평균 감소율 14.2%와 비교했을 때 한국은 11.3%에 불과했는데요. 이에 코로나의 영향을 덜 받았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이에 일본 네티즌들은 난리가 났는데요. 일본인들의 반응 보시죠.
일본은 이제 끝났네. 일본은 전자제품도 따라잡히고 애니메이션이랑 AV밖에 내세울 게 없는 나라인가.
뭔가 무섭다. 이제는 현실이 된다고 생각하니 예전엔 그저 못사는 나라들 중 하나라고 생각했는데.
아베노믹스로 잠깐 경제 반짝했지만 역시 잠깐은 잠깐이었다. 한국처럼 미래를 보고 꾸준히 발전해야 되는데.
수출 순위가 오르는 것은 한국에게는 괜찮은 것이다. 다만 일본을 추월이나 일본과 비교하기는 좀 이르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이 쇠퇴한 것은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로까지 심각한 줄은 몰랐다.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한국이라면 기를 쓰고 욕하는 일본 우익들. 이제는 정신 차려야 될 때다. 문화 경제 어느방면도 이제는 한국에 안된다.
한국의 전자부분은 전 세계에서 누구도 따라잡지 못한다. 일본도 그런 분야를 만들어야 되는데.
확실히 코로나 대응의 우수성도 인정. 일본은 옆나라 한국을 놔두고 왜 이 모양인가.
서서히 쇠퇴해가는 일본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본의 정치적 안정과 정책의 일관성은 한국과는 비교가 되지 않으며 국제적 지위에서 일본이 한 수 위다. 국제 신용은 일본이 비교 대상이 아니다.
이제는 이런 댓글을 볼 때마다 답답하고 머리가 아파온다. 정신 차려라. 그리고 세상을 봐라.
일본은 과거의 영광에만 안주하면서 다른 나라들이 발전하는 걸 보지 않으며 그저 안일하게 행동한다. 일본 정치 관료들의 크나큰 문제점이다.
어째서인지 뉴재팬 이후로 한국이 더 잘 돼가는 느낌. 이제는 뭐가 진실인지 모르겠다.
나는 북한이 있어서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 만약 북한이 없고 통일된 한반도였다면 일본은 한반도에 기대서 살아야 됐을지도. 중국은 걱정할 필요도 없겠지.
진짜 통일된 한반도라면 미국과 비슷할지도.
두려움에 댓글들이 종종 보이네요. 왜 현실을 보려고 하지 않는 것일까? 사람은 보고 싶은 것만 보지 않는다고 말하는데.
일본 기업의 몰락이지요. 수출할 수 있는 제품이 엄청 줄었어. 일본, 이제 안 되네요.
7년 후에 한국이라는 나라가 존재는 할까?
한국 없으면 일본도 망한다 바보야.
한국의 혁신 개혁을 안 배우면 앞으로 남아있는 일본 기업들 모두 도산한다. 한국이 잘 되는 것은 일본의 쇠퇴를 의미. 위의 엘리트들은 대책을 좀 세워라.
이미 한국의 기업들은 미국과도 비슷한 방식의 경영을 하기 때문에 이런 혁신이 가능하며 이러한 결과도 가능한 것이다. 확실히 일본 경영과는 다르다.
앞으로 전기차의 시대가 오면 일본의 상당한 기업들이 망하게 된다. 일본은 앞이 안 보인다.
한국의 브랜드 가치는 이미 일본과는 상대가 안 될 정도로 대단. 이제 일본도 한국을 배워가며 다시 과거의 영광을 되찾아야 된다.
아직 일본을 따라잡기엔 무리라는 등, 7년 후에는 한국이 망한다 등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는데요. 한국이 대단한 나라가 되어가는 게 자랑스럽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